어?
옥수수 큰 애들한테 있는 옥수수.
어, 그래. 이제 수염 구부러진 건 다 따자.
아빠,
어,
일로 와봐.
어.
강낭콩들도 좀 봐.
강낭콩?
아빠, 강낭콩 얘 왜 시들고 있어?
어. 강낭콩? 아, 그게 익은 거야.
뭐가?
콩이 그렇게 노랗게 변하면, 콩 꼬투리가 노랗게 변하면 그게 익은 거야.
이게?
어. 근데 좀 더 기다려야 돼. 더 완전히 익으려면.
좀 더? 근데 왜 시들고 있어?
익어가고 있는 거지.
아니, 근데 이 강낭콩 이게 왜 이렇게 점점 작아지면서 시들고 있냐고.
어디, 그 옥수수도 이게 다 익고 나잖아?
어.
그럼 얘도 시들어.
그래?
응.
그럼 수박도?
수박도 마찬가지지.
아빠, 얘 통통하고 맛있겠다, 얘.
수박도, 어, 따. 그런 건 따.
알겠어.
응.
어떻게 따야 돼?
그렇지. 잘하네.
이 밑에 있는 애는 거의 없으니까.
아니, 하나 있어, 그 밑에.
알겠어.
어, 돌려, 이제, 그 정도에서. 그렇지. 어?
아빠, 이렇게 따주는데?
어, 잘했어. 많이 따자.
몽둥이야?
어? 몸, 그래.
몽둥이야? 통통한 거.
응.
얘네들 보라색이, 이거 보라색이 익은 거고, 이게 시든 거야, 근데 이거 이 뒤쪽이.
그건 아직 아니지. 그것도 조금 더 시드는 게 나을 것 같고, 저렇게 완전히, 그, 들러붙은 거.
완전 여기 초록길이 다 들러붙은 거?
응,
아빠, 이리 와봐.
응.
여기, 얘 먹을만 할 것 같지 않아, 얘?
어, 걔도 먹을만 할 것 같아. 오, 잘한다. 잘한다.
여기.
어,
그러면 여기 딸 거. 얘 좋을 것 같다, 얘.
어디?
얘.
어. 오, 잘하네.
여기.
어, 어이구, 잘했어.
예.
아빠도 이제, 씨, 열심히 따야지.